어, 올해는 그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죠. 어, 십일월 오일이 선거일이니까 이제 한 두 달 정도 남은 상태인데요. 민주당과 공화당에서 각각 후보를 냈죠. 그래서 공화당에서는 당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후보자가 됐고, 민주당에서는 본래는 이제 현직 대통령인 바이든 대통령이 후보가 되기로 했었는데, 어, 결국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사퇴를 하고 현재 부통령인 카멜라 해리스라고 하는 분이 후보로 확정되어 가지고 선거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주일날 이제 친교 식사를 하면서 미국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이렇게 자꾸 얘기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민주당 후보가 카멜라 해리스로 바뀌어가지고 미국 선거판이 굉장히 재미있게 됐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옆에서 식사하시던 어떤 분이 저한테, 목사님, 민주당과 공화당 두 당 중에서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이렇게 저한테 <laughs> 여쭤봤어요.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아, 고놈이 고놈입니다. 제가 그렇게 <laughs> 얘기했어요. 어, 사실은 이제 공화당 후보인 트럼프를 좀 보고 있으면, 아, 어떻게 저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됐지라는 생각이 들 만큼 여러 가지 그 좀 복잡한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이에요. 보니까 사실이 아닌 얘기를 사실처럼 정말 얘기를 잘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좀 믿고 싫으면 이상한 별명을 붙여가지고는 막 조롱하고 비아냥거리고 이런 일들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막 국민들을 편가르기를 하죠. 근데 그런데 대통령을 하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분이 대통령이 돼, 돼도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뭐냐면 그런 트럼프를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민주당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특히 여기 이제 저희 동네 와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민주당 후보인 카멜라 해리스나 또 이전에 대통령이었던 무슨 바이, 그 오바마 같은 사람들, 바이든도 마찬가지인데요. 사실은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민주당 쪽 사람들은 상당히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사람들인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불법을 행하지도 않고 살면서 크게 잘못을 행하지도 않고 열심히 살았고, 그래서 열심히 산 결과 때문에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고 대통령도 하고, 어, 그런 어떤 지극히 정상적인 사람들로 보이는데 사람들이 민주당 사람들을, 정치인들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좀 이상하게 보이는 트럼프보다 지극히 정상적으로 보여지는 민주당 사람들을 더 싫어하시는 분들이 혹시 있으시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왜 지극히 정상적으로 보이는 그 민주당 정치인들을 더 싫어하는지 그 이유가 뭔가요?
어, 미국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실 한국을 돌아봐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한국도 여당인 국민의힘 사람들 이렇게 보면 어, 좀 뭐랄까요, 좀 사기꾼 같다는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살면서 어떤 사회적 약자나 이런 사람들을 돌아보든지 국가가 좀 더 건강하게 에, 모든 국민이 잘 살 수 있도록 만들려고 애를 쓰는 것보다는 지극히 사익을 목적으로 정치를 한다는 느낌이 들게 하는 것이 현재 여당인 국민의힘 사람들입니다. 그 반면에 에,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굉장히 사회 전반 힘이 없고 약한 사람들을 돕고 그들의 권리를 좀 어, 들어주고 해서 그들이 좀 삶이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싶은 사람 쪽이 민주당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한국도 이상하게 민주당 사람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요. 민주당 쪽 사람들에게 이렇게 사람들이 가지는 이미지가 있어요. 어떤 이미지냐면, 그것 때문에 굉장히 싫어하는데 어떤 이미지냐면 위선적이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위선적이다. 민주당 사람들이 이렇게 볼 때에는 굉장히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사람들처럼 보이고 정말로 사회적 약자들을 이렇게 고려하고 배려하고 그들을 돕고 이렇게 보이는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포장해서 저렇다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포장해서. 포장하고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는 저, 저들도 다 자기 욕심대로 살고 자기의 어떤 그 유익이 더 중요하면서도 겉으로만 아닌 것처럼 그렇게 행세한다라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위선적인 태도가 훨씬 더 싫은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민주당 쪽 사람들 보면 이따금 이렇게 보면 뭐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굉장히 이렇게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정상적으로 경제 활동을 하고 한 것 같은데 그렇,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것이 들통나가지고 창피를 당하는 사람들이 왕왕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분노하는 거예요. 봐라, 저 인간들. 겉으로는 그냥 옳고 정당한 것처럼 행동을 막 하면서도 속으로 뒤로 할 건 다 하는 저런 인간들 이러면서 굉장히 화를 내는 거죠. 분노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사기당했다 이런 느낌을 갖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싫어합니다. 차라리 그냥 트럼프 대통령처럼 대놓고 나는 그냥 그냥 그저 그런 사람이야. 나는 그냥 거짓말도 하고 말도 함부로 하고 막 이런 사람이야. 그래서 뭐 어쩔 건데. 차라리 이렇게 나오면 속았다는 느낌을 받지 않아요. 사람이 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겠어. 이렇게 넘어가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거짓이나 위선을 발견하게 되어지면 내가 속았다, 기만당했다는 느낌을 받고 그것 때문에 견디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상식적으로 보이는 민주당 사람들이 더 싫은 거예요. 그런 분들이 많은 겁니다.
그런 우리들의 그런 모습들, 생각들과 오늘 본문이 깊은 관련이 있어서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광야 생활을 했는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소개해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뭔가, 뭐냐면 배은망덕입니다. 하나님에게 놀라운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갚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고 자기네들 마음대로 하고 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홍해가 갈라지고 홍해라고 하는 바다, 바닥을 마른 땅 밟듯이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불과 얼마 전에 있었어요. 근데 불과 얼마 전에 있었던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다 잊어버렸다고 합니다. 너무 쉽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급하면서 십삼 절에서 하는 얘기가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렸다라고 표현. 곧. 뭐 시간이 한참 지나가서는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한참 지난 것이 아니라 곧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그런 하나님에게 자신들의 필요가 생기면 그걸 또 채워달라고 요구하고 그걸 안 들어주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시험했던 사람들이 누구냐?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리고 또 시내산에 가가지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나서는 그 언약을 또 잘 지키겠습니다라고 철석같이 약속을 해놓고 나서 그 약속을 어떻게 했어요? 헌신잔처럼 버려버렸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그리고 가데스바네아라고 하는 곳에서는 하나님께서 여기가 약속의 땅이니까 들어가서 점령해라 라고 했는데 또 정탐꾼을 보내가지고는 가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막 덩치가 크고 힘이 센 것 같으니까 이제는 우린 다 죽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불순종하고 불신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모세 아론을 원망하고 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는 그 내용을 얘기하죠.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좀 궁금한 것이 있어요. 뭐냐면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왜 하나님께서 행하신 능력의 역사를 반복해서 경험을 하면서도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바위에서 물을 내게 해주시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이런 은혜의 역사들을 반복해서 경험을 하면서도 왜 그렇게 쉽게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잃어버리고 틈만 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순종하는 삶을 왜 그렇게 계속해서 살아간 것일까요? 우리 같으면 절대로 안 그럴 텐데, 그죠? 절대 안 그럴 텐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일을 반복했을까요? 그 이유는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물론 첫 번째 이유는 그들의 교만함 때문입니다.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행세를 하려고 하는 그 타락한 본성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교만한 타락한 본성 가운데 그것에 끌려다니는 삶을 살아가면 항상 동반되는 현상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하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은 늘 눈에 보이는 것만 의지하고 거기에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전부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이 당장 내 눈앞에 있어야 돼요. 당장. 그런데 보이지 않으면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들을 계속해서 부어주셨는데 그 부어주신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평하고 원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홍해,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홍해 앞에 이르게 되어지자 뒤에 따르고 있는 애굽의 군대만을 바라보고 도움을 받을 데가 없다고 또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데 눈앞에 보이는 것은 홍해거든요. 뒤로 돌아보니 바로의 군대뿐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빠져가지고 불평과 원망을 하고 왜 우리를 이끌어내가지고 다 죽게 만드느냐고 모세와 아론에게 대들고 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 민족의 그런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해요. 우리도 보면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너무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는 잊어버리고 하나님 신뢰하지 못하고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불평 불만하고 걱정과 불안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늘 잘못된 선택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선택으로 우리에게 불행한 결과를 스스로 가져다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사람들은 앞에서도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속이고 거짓말하려고 시도하는 꼴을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늘 스스로 속이고 자기 자신에게는 진실되지 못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서 눈에 보이지 않는 진실을 찾아보겠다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의심하는 일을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하는데 정작 자신들의 실제 삶은 뭐만 바라고 사느냐? 눈에 보이는 것만 연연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잘못된 선택을 반복하고 사기를 늘 당하고 사는 거예요. 속고 사는 거예요. 한국 사회는 사기가 가장 그 사기치기가 쉬운 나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사기꾼들에게 내리는 벌이 너무 가볍대요. 그러니까 사기쳐가지고 굉장히 많은 돈을 갖다 사기쳐서 내가 돈을 모으면 감옥에 가서 몇 년만 살다 나오면 그 다음부터 인생이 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사기를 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왜 그런 사기를 당하느냐? 이유는 뭐냐 하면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살기 때문에 사기를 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는 분이세요. 그러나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때 죽을 것 같은 자리에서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살 것 같은 자리에 있다고 해도 모든 것을 다 쥐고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어도 망하게 되는 것은 한순간에 불과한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 이렇게 지내시면서 또 오늘 또 기도하실 때 나는 어디에 무엇에 소망을 두고 그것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이 아니라 영이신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더불어 하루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그런 고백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주님께 주신 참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